우리 그냥 사랑하면 안 되나요? 그들이 사랑하지 못하는 속이야기. 마지막 사랑이란 믿었는데 그 끝에 드러난 잔인한 진실, 그들의 선택은? 그리고 당신은 어떤 선택을? 천구백오십 년 한반도를 뒤덮은 전쟁의 포화 속에서 수많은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공포에 질린 얼굴로 손을 꼭 잡고 피난길을 달리던 어린 남매 영호와 영희는 한순간의 폭음과 함께 서로의 손을 놓치고 맙니다. 그 찰나의 순간이 칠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가로막을 줄은 꿈에도 알지 못한 채 어린 남매는 각자 다른 길을 걸었고 그렇게 서로의 존재조차 모르는 채 평생을 살았습니다. 영호는 동생을 그리워하며 매일 밤 눈물을 삼켰고 영희는 부모님과 오빠를 찾기 위해 평생을 떠돌았습니다. 이렇게 그들의 인연은 허무하게 끊어졌습니다. 칠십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기적처럼 그들의 운명이 다시 교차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린 소년 영호는 여든을 넘긴 노인이 되어 먼저 세상을 떠난 아내를 그리워하며 쓸쓸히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때 어느 날 그의 옆집으로 이사온 한 할머니가 찾아왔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영숙. 곱게 늙은 그녀의 얼굴과 차분한 성품은 왠지 모를 익숙함을 주었습니다. 마치 아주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처럼 두 사람은 따뜻한 차 한 잔을 사이에 두고 대화를 나눴고 금세 가까워졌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아픈 과거를 나누며 위로를 건넸습니다. 영호는 어린 시절 잃어버린 동생 영희에 대한 그리움을 털어놓았고 영숙은 자신의 씁쓸한 삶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영호는 영숙의 눈빛에서, 그녀의 목소리에서 잃어버린 동생의 그림자를 보았습니다. 영숙 또한 영호에게서 설명할 수 없는 깊은 이끌림을 느꼈습니다. 그것이 운명이었을까요? 혹은 한평생 서로를 찾아 헤맨 영혼의 이끌림이었을까요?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깊은 애정과 연민을 운명적인 사랑이라 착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노년의 사랑은 마치 다시 찾아온 청춘처럼 뜨거웠습니다. 그들은 손을 잡고 동네를 거닐었고 낡은 벤치에 앉아 조용히 서로의 손을 어루만졌습니다. 함께 있을 때면 그 어떤 슬픔도 외로움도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마치 칠십 년이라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 어린 시절로 돌아간 것처럼 그들은 남은 삶을 함께하기로 결심합니다. 이 기적 같은 만남에 감사하며 재혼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들이 평생을 도망치고 싶었던 잔인한 진실로 이어지고 있었다는 것을요. 그들의 사랑이 절정에 달했을 무렵 비극적인 운명의 장난이 시작되었습니다.
재혼을 앞두고 그들은 서로의 가족 이야기를 더 깊이 나누기로 합니다. 영호가 먼저 말문을 엽니다. 나는 전쟁통에 잃어버린 동생이 있었어요. 이름이 영희였지. 그 말을 듣는 영숙의 얼굴이 굳어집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제 어린 시절 이름도 영희였습니다. 그 순간 두 사람의 가슴에는 묘한 불안감이 퍼집니다. 영호는 낡은 상자 속 빛바랜 사진 한 장을 꺼냅니다. 사진 속 어린 소년은 영숙과 놀랍도록 닮아 있었고, 영숙이 꺼낸 사진 속 소년은 영호와 너무나도 똑같았습니다. 하지만 가장 잔인한 증거는 따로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다쳐 생긴 영호의 오른쪽 다리 흉터. 사진과 영숙의 오른쪽 다리에 새겨진 똑같은 흉터가 진실을 증명했습니다. 수십 년의 세월이 그들의 기억을 희미하게 만들었지만 몸에 새겨진 흔적은 그들의 운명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앞에 펼쳐진 것은 감당할 수 없는 운명의 장난이었습니다. 충격에 휩싸인 두 사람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눈에는 이미 눈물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의 운명적인 사랑은 한순간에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들이 서로에게 느꼈던 깊은 애정은 사랑이 아닌 피할 수 없는 가족의 이끌림이었던 것입니다. 모든 것을 믿었던 감정이 한순간에 비극으로 변한 순간 두 사람은 칠십 년 동안 흘리지 못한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영호와 영숙은 서로를 바라보며 조용히 앉아 있습니다. 그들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할까요? 그리고 여러분이라면 어떤 결정을 하시겠습니까?